하루를 시작하는 말씀, 오늘은 베드로전서 1장 13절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 마음이 허리를 동이고 근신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너희에게 가져다 주실 은혜를 온전히 바랄지어다. 여기에서 근신이란 세속에 물들지 않고 신앙의 지조를 지키고 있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지조를 지킨다는 것은 다른 어떤 것에도 마음을 빼앗기지 않고 한 곳만을 바라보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지조를 지키는 이유는 우리가 분명히 아는 사실이 있기 때문입니다. 베드로후서 3장 7절의 말씀을 보면은 이제 하늘과 땅은 그 동일한 말씀으로 불사르기 위하여 간수하신 바 되어 경건치 아니한 사람들의 심판과 멸망의 날까지 보존하여 두신 것이라고 했습니다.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 누리는 모든 문명들이 지금은 좋아 보이고 편리해 보이고 화려해 보이지만 주님이 오시면 다 사라질 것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곳에 정신을 빼앗기지 않고 사는 것입니다. 이것이 마음의 허리를 동이고 근신하며 사는 모습입니다. 오늘 우리는 어떤 마음으로 살고 있습니까? 마음의 허리를 동이고 근신하며 살고 있나요? 아니면은 여전히 잠시 보존되고 있는 곳에 우리의 시선이 고정되어 마음을 빼앗긴 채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이곳에 살고 있지만 우리의 시선과 마음은 한 곳, 하나님의 나라에 고정되어 있어야 합니다. 이 세상에는 끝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그냥 오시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에게 가져다 주실 은혜를 바라라고 했습니다. 그 은혜가 무엇일까요? 이미 주어진 은혜와 가져올 은혜입니다. 이미 주어진 은혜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시고 산 소망을 가져다 주신 것을 말합니다. 그 소망은 하늘의 영원한 기업이며 그 기업을 받음과 동시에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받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이 은혜를 사모하면서 마음의 허리를 동이고 근신하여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기다리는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가져올 은혜는 어떤 것일까요? 이 은혜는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말합니다. 이것은 이미 약속으로 받은 것입니다. 주님께서 다시 오시면 그때 우리는 몸의 부활과 하늘의 기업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스러운 모습을 얼굴과 얼굴을 마주대하여 보게 됩니다.
이처럼 우리의 믿음의 여정은 이미 주신 은혜로 감사하며 살아가면서 또한 주님이 오실 때 가져오실 이 은혜를 사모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순종하는 자식처럼 전에 알지 못할 때에 따르던 너의 사욕을 본받지 말라고 합니다. 그리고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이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이미 주신 은혜와 가져올 은혜를 더욱 사모하며 마음의 허리를 동이고 근신하며 살아가는 그 하루가 되길 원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반드시 오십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십시오.